대한민국은 기업에 어려움이 생기면 가장 먼저 하는 게 뭐냐? 인력을 구조조정하는 걸 제일 먼저 합니다. 사실상 직원들을 부품 취급한다라는 겁니다. 너 아니고도 일할 사람 많아. 나가. 그리고 갑자기 강등시키고 부서 바꾸고 전배시키고 못 버티게 만들어서 내보내는 거죠. 이러한 일들이 어제 오늘 얘기가 아닙니다. 고물가에 고금리에 고환율에 소비 침체 뭐 이래저래 많은 어려움이 넘치고 있는 게 지금의 상황이죠. 기업들이 힘들다 라는 건 그 기업에 속해 있는 직원들도 힘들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경제가 매우 안 좋죠. 가계빚이 너무 심합니다. 기업들의 실적도 점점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내년에 한국 경제가 좋아지겠습니까? 아니면 안 좋아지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부정적으로 전망을 합니다. 오죽하면 한국은행도 이천이십사 년에 경제성장률을 시작도 하기 전부터 낮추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상 빚으로 이끌어오던 경제를 더 나아지게 할 해법 자체가 없다라고 봐야 됩니다. 거의 몰락하는 수준까지 간다라고 보면 거의 맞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의 경제는 사실상 기대할 수 없다. 그러면 개개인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든 살아남을 궁리를 해야 됩니다. 지금 롯데마트가 십 년 이상 근속인 사람들 대상으로 희망퇴직을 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도 두 번의 희망퇴직으로 이백 명이 퇴사했답니다. 올해는 롯데마트 말고도 엘지생활건강, 아모레퍼시픽, 롯데홈쇼핑, 매일유업, 에스피씨, 십일 번 같은 내수기업들이 희망퇴직을 실행합니다. 이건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 이후에 이제 가장 두드러진 모습 같습니다. 앞으로 우리네 삶이 어떻게 될지 이제 충분히 예상하게 해주는 모습 같습니다. 앞으로 많은 사람들이 해고되고 내몰리고 밀려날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걱정이죠. 기업들이 해고를 제일 먼저 생각하는 건 뭐 회사가 살아야 직원도 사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상 대한민국에 있는 기업들은 직원들은 안중에 없어요. 자기들이 먼저죠. 경영진이라고 하는 임원이라고 하는 그들이 자기 자신들은 회사고 밑에 있는 직원들은 그냥 부, 부속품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같이 머리 맞대고 줄일 생각 없이 자기들만 더 배불리 먹고 직원들을 또 쥐어짜서 계속 끌고 가는 거다라는 겁니다. 참 씁쓸하고 참 충격적인 일들이 많습니다. 앞으로요 더 이제 악화된다라고 봐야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소비시장 전망 보고서에 따르면 내년에 소매시장 성장률이 올해 반토막밖에 안 될 거다라고 얘기한답니다. 뭐 그러면 결국 이제 더 안 좋아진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이게 해고가 되면 가계의 소비가, 가계의 이제 수입이 줄어들어서 가계는 소비를 또 줄일 수밖에 없고, 소비를 또 줄이면 기업들이 또 이제 실적이 이제 더 악화되는 거고 악순환인 거죠. 게다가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지금 가계의 빚이 너무 심합니다. 기업의 빚도 가계의 빚도 정부 빚도 어디 하나 건전한 곳이 없죠. 어디에서 터져도 하나도 이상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러한 지금 충격적인 상황을 지금 맞고 있는데, 대한민국 정부라고 하는 곳은 <coughs> 죄송합니다. 여전히 부동산에만 신경 쓰고 있고 대기업, 건설사, 건설사, 대기업 위주의 정책만 펼치고 있습니다. 결국 그러다 보니까 대기업에 속해 있는 뭐 일부 직원들, 그리고 건설업체, 그리고 부동산으로 이제 초창기에 돈을 번 사람들, 그들만 이제 여유가 있고 나머지 사람들은요 되게 어렵습니다. 많이 안 좋다라고 보면 맞죠. 앞으로 한국 경제가 더 침몰한다, 더 암울해진다라고 보면 거의 맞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될까? 어떤 마음으로 지내야 되나? 라는 고민이 안 들 수 없고요. 뭐 이 언론의 뉴스에서는 해고를 피해야 된다라고 얘기하지만 해고를 피하겠습니까? 아니면 되려 해고를 권장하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해고를 더 권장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롯데마트나 롯데홈쇼핑이나 에스피씨나 엘지생활건강도 해고한다라고 얘기하면 뭐겠습니까? 다른 기업들에게도 그냥 해고해도 괜찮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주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정부가 나서서 저런 것들을 바로잡게 해야 되는데 바로잡게 할 생각이 있는 것 같습니까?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더 암울하고 더 답답한 것 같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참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어려운지 우리는 마음 단단히 먹고 두고 봐야 됩니다. 지켜봐야 된다라는 거죠. 참 많은 생각들이 듭니다. 허리띠 졸라매고 있는 사람들이 계속 늘다, 늘어난다라고 하는데, 소비를 줄인다라고 하는데 오죽하면 사교육비도 외식비도 줄이고 있답니다. 이게 뭔가 싶은 거죠. 기업 대출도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참 씁쓸하죠. 기업과 가계의 빚 증가세가 멈출 기미가 없다라는 거죠. 오죽하면 그 가계부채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도 늘었어요. 사실상 윤석열 정부가 부채 관련한 관리를 안 하고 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개막장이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참 어처구니가 없죠. 저런 상황에서 뭐가 나아지겠습니까? 대한민국의 희망이 나아질 수 있는 뭔가가 있겠냐라는 겁니다. 그런 게 없다라는 겁니다. 참 씁쓸하다, 답답하다, 암담하다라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이러다가 대한민국이 국가신용등급이 하락하고 개인들, 서민들의 삶이 더 어려워질 것 같다라는 겁니다.
뭐 여기 뉴스에서는 기업들의 해고 회피 노력이 필요하다라고 하는데 뭐 그다지 그럴 것 같지 않습니다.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되고 나만 안 힘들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 대기업 재벌가들의 경영진들이, 족벌가들이 직원들을 제대로 챙기겠냐고요. 챙길 리 없다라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 스스로 살 길을 마련해야 되고 대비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결국 가계부채와 함께 가계의 소비가 급감하고 있고 그 대기업들 대출과 기업 가계대출과 기업 대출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언제 터져도 하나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하다라고 하는데 정부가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역할을 사실 놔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더 빠른 속도로 지금 몰락해가고 있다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시국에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개개인들은 어떻게든 건강 챙기고 자기가 하고 있는 일 부여잡고 절대로 절대로 뺏기지 않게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버텨야 된다 라는 얘기밖에 참 해드릴 수가 없는 현실이 좀 답답하네요. 어쩌겠습니까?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지금은 가계빚을 어떻게든 낮추고 최, 최대한 건전하게 살아갈 수 있게끔 여건들을 마련해야 되는데 윤석열 정부가 그럴 의지가, 그럴 생각이 없습니다. 총선에서 망하지 않기 위해서, 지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든 포퓰리즘을 선택하고 또 그냥 무책임하게 어 하다가 나 몰라라고 놔버릴 것 같습니다. 해고를 피해야 된다라고 언론 뉴스는 얘기하지만 현실 세계에서는 해고가 기성을 부릴 것 같습니다. 어떻게든 살아낼 궁리를, 살아낼 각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